군산시의회 경제건설위원회 지해춘 의원입니다. 먼저 시민들의 불편함을 덜어드리기 위하여 노력하시는 김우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276회 군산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 상정된 지역건설산업 보호, 육성 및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군산시 지역건설산업은 지역경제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 산업이지만 중소규모로 영세하고 자금력과 기술력에서 타 지역 업체보다 상대적으로 열세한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 공공에서 발주한 공사마저도 순위에서 밀리고 정부의 지역업체 육성 정책은 미비하여 지역건설 산업의 위기와 함께 지역경제는 침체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군산시 지역건설 산업과 지역건설 근로자를 보호 및 육성하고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해 본 건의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본 건의안이 만장일치로 가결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배려를 당부드리며 그럼 건의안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건의안 지역건설산업 보호, 육성 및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 마련 촉구. 지역건설산업은 광역, 기초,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역 내 생산, 부가가치 창출, 고용 확대 등 지역경제의 성장을 견인하는 핵심 산업이다. 특히 지역 내 총 생산 내 비중과 더불어 지역경제에 차지하고 있는 취업자 비중, 지역경제의 성장에서 기여도 모두가 높은 역내 핵심 산업으로 지역경제의 성장과 발전에 중요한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 현재 전국 지역 내 총생산에 대한 건설업 비중은 5.8%, 전북자치도의 건설업 비중은 이보다 높은 7%로 제조업, 농업 등 16개 주요 경제활동 중 세 번째로 비중을 차지할 만큼 타 지역에 비해 제조업 등 산업 기반이 열악한 도내 경제에 있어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하지만 24년 국토부 공시 건설업체 시공능력 평가 결과 전북자치도 내 1위 기업이 전국 도급순위 92위인 3,076억 원에 그치고 806억 원 규모의 300위 내에 도내 7개 기업만 포함되어 있는 정도로 전북자치도 내 건설산업은 건설업체 대부분이 중소규모로 영세하고 자금력과 기술력에서 타 지역 업체보다 상대적으로 열세한 상황이다.
이렇다 보니 젊은 세대가 양질의 일자리를 찾아 떠나면서 25년 도내 지역 건설 근로자 17,869명의 평균 연령은 54.2세로 전국 17개 시도 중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어 지역 건설 산업 기반을 더욱 위협하고 있는 실정이다. 특히 2017년 군산시는 조선업과 자동차 산업의 붕괴로 인해 지역 건설 산업에도 악영향을 미쳐 중소건설업체들의 수주 감소, 일자리 축소, 지역자금 유출이 일어났고 2025년도인 지금까지도 연쇄적인 부정적 영향을 초래하고 있어 더욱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다. 더욱이 2010년부터 제정하여 운영하고 있는 군산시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촉진에 관한 조례는 국가 및 지방계약법으로 인해 강제력이 없는 권고 수준에 머물러 있어 군산시 건설산업의 실태조차 파악할 수 없을 정도로 유명무실한 상황이다. 결국 공공기관에서 발주한 도급에서조차 타지 대형업체의 순위가 밀리고 형식적인 하도급 수주율 맞추기로 실제 지역경제에 도움이 되는 수주금액은 미비한 수준이어서 악순환의 고리로 이어지고 있다. 이에 군산시의회는 군산시 지역건설산업 보호 및 육성, 활성화를 위한 실질적이고 강력한 대책 마련을 정부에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건의한다. 하나, 정부는 지역건설산업의 활성화 대책 마련에 반드시 필요한 하도급과 지역 고용 비율 등을 지방자치단체에서 요구할 경우 업체가 의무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강제적 제도 마련을 검토하라. 하나, 정부는 국가계약법을 따르는 공공에서 발주한 모든 건설공사에 대해 공사 규모에 따라 해당 지역업체를 반드시 참여시킬 수 있도록 의무화하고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공유할 수 있도록 관련법을 개선하라. 하나, 정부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를 위해 하도급률, 지역민 고용률, 건설자재 사용률을 권고 수준이 아닌 강제할 수 있도록 방법을 강구하라. 하나, 정부는 소극적 대응에 머무르고 있는 지역 건설산업 업체를 대상으로 한 직접적이고 중장기적인 실효성 있는 보호, 육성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라. 2025년 7월 9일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